네, 가수 우연희 씨의 무대 함께 하셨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우연희 씨께 큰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아, 정말 가수 우연희 씨도 굉장히 열정적이었지만 오늘 무대 함께 하시는 관객 여러분들도 정말 열정적이고 대단한 것 같습니다. 오늘 여러분을 위해서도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너무 저쪽만 쳐다보지 마시고요. 저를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제가 소개해 드릴게요. 잠시만 좀 기다려 주시기 바랍니다. 네, 어, 시간이 갈수록 대전사 산사의 정취에 빠지게 되고요. 또 열정적인 무대에 점점 빠져들게 되는데요. 마지막 무대 소개해드리기 전에 저희 불교방송 자랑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어, 저희 불교방송이요. 우리나라 삼백두 개 방송사를 대상으로 방송통신위원회에서 시청 점유율 조사를 했는데요. 종교방송사 중에서 비비에스 불교방송이 일 위를 했습니다. 여러분 축하의 큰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여러분들께서 또 많이 애청해 주시고 시청해 주신 덕분에 저희가 네, 시청 점유율에서 종교방송사 중에서 일 위를 차지하게 됐는데요. 앞으로도 더 좋은 방송, 더 즐거운 방송, 행복한 방송 만들기 위해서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아쉽지만 마지막 무대를 여러분께 선사해 드리려고 합니다. 요즘 이분 인기 정말 대단하더라고요. 노래, 춤, 매너까지 정말 다양한 매력으로 많은 이들을 행복하게 해주시는 분이죠. 여러분, 트롯 가수 김희재 씨의 마지막 무대 전해드리면서 저는 인사드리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